안녕하세요. 끌어당김의 법칙 마스터 소피입니다. 제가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거를 알았던 게 2007년경이니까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때는 막연하게 알았던 것 같아요. 강렬하게 무언가를 원하고 그것을 늘 생각하고 노트에 적으면 이루어진다. 그래서 나름 많은 것을 이루었고 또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많았습니다. 사실 제가 제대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의식하면서 스스로에게 적용하기 시작한 건 불과 3, 4년 전인데요. 지금은 너무도 강력한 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기적 같은 경험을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나 돈, 인간관계, 건강, 행복의 측면에서 매일 감사하고 또 감사할 일들이 현실에서 벌어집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미국의 제리 힉스, 에스더 힉스라는 부부가 아브라함이라는 존재와 대화를 하는 형식으로 쓰여진 책인데, 아브라함은 우주의 매개체, 메신저의 역할을 하는 존재입니다. 남편이 죽은 뒤로 지금은 에스더 힉스 혼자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죠. 끌어당김의 법칙 관련된 원서는 여러 권이 있는데요. 한 5권, 6권 정도 있어요. 그 중에서도 실천편, 씨크릿의 교본이 되었던 이 책, 저는 이 책을 수시로 봅니다. 틈틈이 봅니다. 그래서 내용을 알고 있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몸에 벨 정도로 알고 있죠. 저도 처음에는 끌어당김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그 부분이 있는데요. 대다수 많은 분들이 끌어당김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생각과 감정을 조화롭게 일치시키는 것이 풍요로운 인생을 현실화할 수 있다 라고 말하는 이 부분이 바로 끌어당김의 본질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에스더가 계속되는 가뭄에 비가 오면 좋겠어. 아브라함, 비를 내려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비가 부족하다는 결핍으로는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 바로 이 부분이 끌어당김의 본질과도 같은 이야기인데요. 이 세상은 언제나 두 가지 국면이 있습니다. 원하는 것과 원하는 것이 충족되지 않는 것. 동일한 상황이지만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측면으로 볼 것인가에 따라서 인생은 갈립니다. 비가 오면 좋겠어 라는 요구에 아브라함이 다시 묻습니다. 왜 비가 오기를 바라는가?
에스더가 대답합니다. 비가 내리면 풀들이 살아나고 나무가 살아나고 새들이 목을 축일 수 있고 대지가 촉촉히 적셔지니까 생각만 해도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비가 내리기를 원해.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지금 비가 내리기를 원하는 파동으로 전환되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원할 때 방법을 생각하면 생각과 감정이 조화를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돈을 원해 라고 말하면서 내면의 감정은 그 돈을 어떻게 마련하지? 어떻게 벌지? 도저히 가능할 것 같지가 않아. 방법도 모르겠어. 이렇게 되기 쉽죠. 그러면 내면의 감정은 부정, 결핍, 이루지 못함이라는 파동이니까 그런 현실을 경험하게 되겠죠. 생각과 감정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스더는 비가 내리기를 바라면서 왜 비가 내리기를 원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기분이 좋아진 거죠. 생각과 감정이 조화를 이룬 상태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겁니다. 반대로 달리 생각해 볼 수도 있죠. 비가 내리기를 바라는데, 똑같이 비가 내리기를 바라는데 이대로 가뭄이 지속되면 더위에 지칠 것이고 꽃도 나무도 다 말라 비틀어질 거고 농사도 망치고 그러면 과일값도 오르고 계속 이런 식으로 물이 부족하다는 곳에 집중을 해서 보게 되면 물이 부족하다는 결핍의 파동이 되고 결국 결핍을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 상담을 하셨는데 개인적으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헬스클럽에도 다니고 싶고 하마 연회원도 가입하고 싶고 또 개별로 집중 세션도 받고 싶은데 현재로서는 자금의 여유가 없다. 어떻게 돈을 끌어당겨야 하는지 모르겠다. 좋은 방법이 있으면 알려달라. <laughs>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돈에 대해서도 생각과 감정을 조화롭게 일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늘 돈이 부족해. 그래서 돈을 원해 라고 하는 이 패턴은 돈이 부족한 결핍, 충족되지 못하고 있는 부정적인 국면에서 요구하는 거니까 생각과 감정이 조화를 이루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늘 돈이 부족한 현실을 경험하게 되죠. 이 돈에 대해서도 생각과 감정을 조화롭게 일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법이 아니죠. 돈에 대한 끌어당김의 법칙은 17회 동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게 있으니까요.
17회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돈을 어디에 쓰고 싶은가? 왜 그 돈이 필요한가? 이걸 생각해 보면 돈이 여유롭게 있으면 부모님께 맛있는 음식도 사드리고 효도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선물도 해줄 수 있고 비싼 화장품도 마음대로 살 수 있고 또 남자라면 멋진 여자와 드라이브를 즐기면서 데이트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상상을 해볼 수가 있죠. 10만 원으로 쓸 수 있는 거를 상상해 보세요. 100만 원도 좋습니다. 각자 납득이 가는 금액으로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매일매일 지갑에 100만 원씩 들어온다면 어디에 쓸지 이건 상상만 해도 즐겁겠죠. 기분이 좋아집니다. 끌어당김은 이렇게 상상을 현실화하는 과정입니다. 상상이 또는 생각이 현실이 되는 거죠. 방법이 아닙니다. 저는 저하고 미소는 저의 커넥팅코어 마스터이자 파트너입니다. view가 좋은 사무실에서 출근하면 맛있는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밀려오는 일정을 소화하기에 바쁜 나날을 보낸다는 상상을 하면서 매일매일 카톡으로 이런 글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1개월도 안 돼서 우리의 이런 상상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서울의 중심, 중구, 국보 1호 남대문이 눈앞에 환하게 보이고 남산이 보이고 시내 한복판에 너무도 멋지게 view를 가진 사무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공짜로 말이죠. 밀려오는 일정을 소화하느라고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이런 일이 자주 벌어지고 있습니다. view가 좋은 사무실을 구하려면 임대료가 만만치 않을 텐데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그 비싼 임대료를 어떻게 마련하지? 이런 식으로 어떻게라는 방법론을 생각하면 감정이 흔들리게 됩니다. 방법이 안 떠오르거나 모르니까 불안하거나 결핍의 파동이 되기 쉽죠. 저희가 했던 거는 매일 아침마다 카톡으로 view가 좋은 사무실에 출근해서 여유롭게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밀려오는 스케줄을 조정하면서 신명나게 일하겠다. 이런 글을 주고받으면서 그 기분 좋은 상상을 했을 뿐이에요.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오프 모임에 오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집단 무의식과도 연결되어 있는 이야기예요. 제 사무실은 상공회의소 3층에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찾아오셔도 좋습니다.
건강을 끌어오고 싶다. 이 건강도 마찬가지. 건강해지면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여행도 다닐 수 있고 지금보다 더 건강해지면 할 수 있는 것들이 아주 많죠. 이런 걸 상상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생각과 감정이 조화를 이루게 되죠. 과연 이 병이 나을 수 있을까? 어떻게 나을까? 이 아픈 거를 낫게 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건강해진 몸으로 뭘 할까를 상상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지금 당신의 파동이 머무는 곳은 어디입니까? 동일한 상황에서 어떤 국면을 보고 있습니까? 내 인생은 지금 이 순간 어떤 국면으로 볼 것인가의 선택으로 결정됩니다. 3년 전, 1년 전 내가 했던 생각, 감정, 행동이 파동으로 전달되어서 오늘의 내가, 오늘의 지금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오늘 이 순간 모든 것을 내가 만든 결과입니다. 나는 정말 변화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보다 아주 조금만, 약간씩만 개선돼 나가는 거를 상상해 보세요. 돈이, 일이, 연애가 아주 조금씩 한 계단 한 계단씩 좋아진다면 6개월 뒤에, 1년 뒤에, 적어도 3, 4년 후라면 누구나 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무리 건강이 안 좋아도, 아무리 돈이 없어도, 인간관계가 힘들더라도 생각과 감정을 조화롭게 일치시키는 훈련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 가다 보면 기적 같은 일들이 당신의 현실에서도 일어나게 되는 걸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저희가 6개월 집중 세션이나 연애원으로 운영을 하는 이유는 끌어당김은 지식이나 방법이 아니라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머리로는 알아도 무의식이 불쑥불쑥 올라오기 때문에 혼자서는 또 잘 안 되죠. 무의식, 의식, 생각과 감정을 조화롭게 일치시킬 수 있을 때 풍요로운 인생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생각과 감정을 조화롭게 일치시키는 훈련 방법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편에도 더 이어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이야기 조금이라도 풍요로운 인생의 힌트가 되셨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의 행복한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